요즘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UGC 광고를 만드는 방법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쉬워졌습니다. 제가 새롭게 발견한 이 방법은 일주일에 약 백육십만 원 정도를 아끼게 해주고 전환율도 거의 두 배 이상 높여줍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런 스타일의 광고 영상 하나를 의뢰해서 제작하면 보통 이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정도가 들고 결과물이 나오기까지도 이 주일 정도 걸리는데요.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방법을 쓰시면 이 영상을 한 시간 안에 만들 수 있고 비용도 만 원도 안 들고 뭐 심지어 완전히 커스터마이징까지 가능합니다. 사업을 하고 계시면서 이 에이아이를 활용하지 않고 계신다면 매달 비효율적인 광고에 돈을 버리는 건 물론이고 잘 되는 광고에 집중해서 매출을 더 키울 수 있는 기회까지 놓치고 계신 겁니다. 이 에이아이 도구의 핵심은 어떤 제품을 팔든 어떤 브랜드를 운영하든 상관없이 누구나 빠르게 적용할 수 있다는 점이죠. 자, 그런데 본론으로 넘어가기 전에 댓글 부분을 한번 보시면요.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뒀을 겁니다. 지금 제가 어떻게 해서 에이아이를 통해 월 구천만 원의 매출을 낼 수 있었는지를 적어둔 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받아가세요. 또한 무료 강의도 드리고 있으니 꼭 받아가세요. 자, 다시 돌아와서 제 지인 중에 패션 관련 광고 대행사를 운영하는 친구가 있는데요. 그 친구는 원래 UGC 광고를 만들기 위해 촬영 관련 프리랜서들을 외주로 고용했었어요. 왜냐면 본인은 영상 쪽은 전혀 몰랐거든요. 그런데 이 에이아이 방식으로 바꾸고 나서는 직접 다 만들 수 있게 돼서 마진율이 팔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해보면 정말 간단합니다. 이 광고를 만들기 위해서 저는 총 세 가지 에이아이 툴을 사용했어요. 챗지피티, 그리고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은 두 가지 이 도구까지요. 이 조합이 진짜 강력한데요. 지금 보고 계신 이런 광고들이 일반 광고만큼이나 효과가 좋습니다. 이 방법은 제가 트위터에서 우연히 알게 됐고 그때 본 영상이 정말 떡상이 되더라고요. 이번 영상에선 그걸 그대로 재현하는 방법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틱톡샵 같은 플랫폼에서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하는지, 그리고 그 다음엔 제가 만든 맞춤형 챗지피티 프롬프트로 고퀄리티 이미지 만드는 방법, 마지막으로 이걸 어떻게 광고 영상으로 완성시키는지까지 전부 보여드릴게요. 참고로 틱톡샵이 돈 벌기 매우 쉬운 루트 중 하나인데 관심 있으시다면 제가 다음에 영상 하나 만들어보죠. 먼저 제품을 찾는 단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미 제품이 있으시다면 이 과정은 건너뛰셔도 됩니다. 하지만 틱톡샵을 활용해서 돈을 벌고 싶으시다면 칼로데이터라는 플랫폼으로 가세요. 칠 일 무료 체험도 있습니다. 여기서 products 항목으로 들어가면 최근 급상승 중인 제품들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요. 매출이 얼마나 나왔는지도 바로 볼 수 있고 클릭해서 자세히 분석도 가능합니다. 아, 그런데 틱톡샵 돌아가는 방식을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으실 건데 간단히 설명을 드리죠. 기본적인 시스템 자체는 제휴 마케팅이라 보시면 돼요. 무슨 소리냐면 영상 크리에이터들이 자기가 자꾸 홍보를 하고 싶은 상품을 틱톡 샵에서 찾아내고 홍보 영상을 만듭니다. 그럼 영상을 보고 누가 그 상품을 구매하게 될 경우에는 크리에이터가 커미션을 받는 형식인 거죠.
자, 암튼 Products 항목으로 오셔서 상품을 골라보죠. 예를 들어 이 제품이 눈에 들어왔다면 클릭하면 지금까지 누가 어떤 영상을 만들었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영상들을 참고해서 우리도 비슷한 느낌으로 만들면 됩니다. 이미 수십만 뷰를 기록한 영상이니까 이걸 참고하면 성공 확률이 훨씬 높겠죠. 다음 단계는 AI UGC 모델을 찾는 겁니다. 저는 Arcade 에이아이라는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고 아래 설명란에 링크도 남겨둘게요. 이 사이트는 정말 사람처럼 보이는 가상 모델을 사용할 수 있어서 퀄리티가 상당히 높습니다. 로그인하신 후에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고 거기서 원하는 모델을 고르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헬렌이라는 모델이 좋았지만 상황에 따라 다른 모델도 추천드립니다. 선택하신 모델은 다양한 표정으로 캡처해서 챗지피티에 입력할 수 있는 이미지로 사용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헤더라는 모델을 선택했다면 표정이 다른 얼굴들을 네 장 정도 캡처해서 모아두세요. 이렇게 하면 챗지피티가 더 정확하게 이미지를 생성해줍니다. 제품과 모델의 타겟도 맞추셔야 해요. 예를 들어 남성 타겟 제품이면 남자 모델이 좋고 여성 타겟 제품이면 여자 모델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그 다음에는 제품 사진을 준비합니다. 틱톡이나 아마존에서 이미지를 찾아서 저장하세요. 거기에 추가로 실제 사람이 제품을 사용하는 모습이 담긴 영상에서 한 장면을 스크린샷으로 찍으면 더 좋습니다. 이 이미지들을 챗지피티에 함께 넣고 제가 공유할 프롬프트를 사용하시면 정말 자연스러운 결과물을 얻을 수 있어요. 제가 미리 만들어둔 이미지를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모델이 제품을 들고 웃고 있는 모습이 나옵니다. 개인적으로는 입을 다문 사진이 좋더라고요. 왜냐면 입을 벌린 이미지로 애니메이션을 만들면 에이아이가 말하는 걸로 인식해서 자동으로 입을 움직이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물론 나중에 립싱크를 입히는 것도 가능하긴 합니다. 유료 강의에서는 그 방법도 가르쳐 드려요. 이제 이미지가 준비되셨으면 다음 단계는 영상으로 애니메이션화 하는 겁니다. 저는 Kling이라는 AI tool을 사용하고 있고 버전 일 점 육으로 진행했습니다. 최신 버전 이 점 영도 나왔고 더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이미지 파일을 넣고 프롬프트에는 조용한 틱톡 인플루언서가 제품을 들고 카메라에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적어주세요. 그리고 부정 프롬프트에 talking, blurry, overexposed 같은 걸 넣어서 원하지 않는 효과를 피할 수 있어요. 이 영상 하나 만드는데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리는데 서버 상태에 따라 다릅니다. 저는 몇 개를 미리 만들어 놨고 그 중에서 가장 자연스럽고 잘 나온 걸 고르면 됩니다. 이제 모델이 등장하고 제품을 들고 있는 애니메이션 영상이 완성됐으니까 다음 단계는 스크립트 작성입니다. 이건 챗지피티에게 짧고 자연스러운 대본을 요청하시면 돼요. 대본이 준비되면 다시 아케이드 에이아이로 돌아가서 모델을 선택하고 아까 만든 스크립트를 입력합니다. 그럼 자동으로 음성이 생성되는데요. 속도나 말투도 조절할 수 있어요. 빠르면 조금 느리게 만들고 감정 표현도 넣을 수 있습니다.
만족스러운 버전이 나올 때까지 몇 번 시도해보세요. 그 다음에는 이 모든 걸 조합해서 완성된 광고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단계는 편집입니다. 클링에서 만든 애니메이션 영상을 시작으로 타임라인에 배치하시고 필요에 따라 배경을 제거하거나 제품 B-roll 영상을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이 편집 작업까지 마치면 완전히 새로운 고퀄리티 UGC 광고가 완성됩니다. 이 방법은 틱톡샵, 페이스북 광고, 제품 리뷰 영상 등 어떤 목적이든 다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피티를 활용하면 어떤 제품이든 모델이 들고 있는 이미지도 만들 수 있어서 훨씬 다양하게 응용이 가능해요. 직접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설명란에 아케이드 에이아이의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직접 테스트 해보시고 지금 바로 화면에 보이는 영상을 클릭하시면 제가 추천드리는 꼭 써봐야 할 AI 수익 창출 일곱 가지 방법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